또 그 지겨운 음모론이야? 우리가 나중석 하사를 어떻게 해버렸는데 그걸 안 들키려고 사건을 짬시켰다는 그 음모론. 정황이라는 게 말이야, 되게 애매한 거야. 겪은 사람 사람마다 다른 거거든. 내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 기억을 자꾸 떠올리라고 하면 내가 기분이 좋겠어? 어? 재밌다. 아이, 그런 상상은 뭐 혼자 하나? <laughs> 뭘 한다고, 이씨. GP 이름 밖에서는 몰라. 왜? 더 깐죽거려줘? 하, 됐다. 나가도 됩니까? 체력 단련 시간이라. 좆도 모르는 새끼들이, 씨.